한마당 이 서막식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끝까지 자리해 주시고요. 많은 박수 그리고 마음을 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우리 문화를 숭상하고 또 오늘 칠석 행사에는 전통 우리 명절 고유의 정신을 잊지 않는다는 그 자체는 이 지역을 사랑하고 문화를 사랑하고 나아가서는 애국하는 길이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활동하고 계시는 수안 큰 스님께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고 또 저와 함께 박수를 한번 부탁드립니다.
한마당 추진위원회는 정성으로 삼가 선사를 올립니다. 대우주의 원력으로 인간의 공욕을 관장하고 수만 개의 별로 성단을 이룬 아름다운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일 년에 단 한 번 오작교를 통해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대천한 사랑 이야기가 오랜 세월 인간 사회에 깊숙이 뿌리내려 우리 고유 명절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제이십삼 회를 맞아 칠석날 한마당 행사 일환으로 울산 차인들이 다양한 고향답게 향기 그윽한 차를 북두칠성전에 선자하오니 즐거이 염량하옵시고 이 시대 우리들이 올바른 삶을 누릴 수 있게 굽어 보살펴 주시옵기 간절히 바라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음력 칠월 칠일 연합뉴스 울산예술차문화진흥회 울산문화사랑회 올림.
직접 또 이렇게 그리셨는데요. 아주 멋진 작품입니다. 그리고 오작교 아리랑이라는 이 시를 또 준비를 해주셨네요.
길 그 선생님에게 드리는 거지만은 오늘 오작교를 갖다 놓는 작업을 한 것은 까치들입니다. 그래서 까치와 한다 그래갖고 우리 모두가 까치도 되고 견우와 직녀도 됩시다. 그래서 어, 노래 가운데 아리랑 가운데 어, 함양 서울 이제 아리랑이 있고 진도 아리랑이 있고 밀양 아리랑이 있고 아리랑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서울 아리랑 그 곡을 맞춰서 노래를 하는데 이 시는 제가 어 간단히 지었습니다. 그래 이 시를 갖다가 아리랑 곡에다 맞춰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부르면 좋겠습니다. 근데 먼저 둘이서 노래를 한번 하고 여러분들 같이 합장을 한번 합시다.
오작교 다리는 까치가 높고 견우와 직녀가 만나.
어, 이렇게 또 식탁 밑이라든가 이렇게 잘 보일 수 있도록 액자를 또 걸어서 이렇게 두시면은 더욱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왠지 모르게 이 작품 이렇게 걸어놓으면 복이 들어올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예, 복을 가득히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수안 스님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반짝 이슬이 총총, 오며 가면서는 반짝 반딧불 총총. 강변에는 물이 흘러 그 소리가 돌돌이라. 까막같이 깃다듬어 바람이 좋으니 솔솔이요. 어린이 깜빡. 은하가 연연 잔별밭에 돌아서는 차곡차곡 밝히는 별이 숙기지니 오늘이.
내 심장은 두근거리나요? 난 당신이 자꾸만 밟혀서 그냥 갈 수는 없네요. 이루어질 수도 없는 이 사랑에 내 맘이 너무 아파요. 하루가 가음이 사랑을 따르니 내가 뭘 할 수 있나요? 이루 두비두비두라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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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비두비두 두비두비두 하루가 가고 밤이 언제쯤 내게 오긴 할까요? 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날 어떻게 하란 말인가요? 달빛이 너무나 좋아서 두비루비루라파 두비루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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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비루비루라파 두비루비루라파 두비루비루 두비루비루라파 두비루비루라파 두비루비루 두비루비루.
부디치는 파도 소리가
팔시고
어이야리여 어이야리야.
어느 날에
모시려나.
울산.